예, 안녕하세요. 라이프단열 안실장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인데 인천 남동구 논현동에 있는 고급 주택단지 건물 내단열 현장에 왔어요. 저희가 이쪽에서 한 5세대 정도 외단열, 내단열 작업했는데 삼심종합건설과 함께하는 단독주택 2층 경질우레탄폼 내단열 공사예요. 외단열로 단열 요건을 충분히 충족시켰으나 내부 쪽에서 석고보드를 치부하기 전에 목상을 걸고 콘크리트 면들의 열저항 값을 주기 위해서 경질우레탄폼을 10T로 코팅하는 과정 중에 있어요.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지금 내부의 작업 모습인데요. 목상으로 30T 정도 잡아놨어요. 그래서 외피 쪽으로, 외기 접하는 면 쪽으로 이렇게 코팅 개념으로 작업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께가 얇더라도 단열은 기밀이 생명이고 끊김이 없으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얇은 두께로라도 이렇게 코팅을 하면 열 손실이 많이 저하가 돼요. 지금 계절에는 확인이 어려운데 겨울철에는 이렇게 극명하게 좀 확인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면 특이하죠. 이쪽이 천정이 평슬라브 하부 쪽에 해당되는 구간이에요. 그 이음매 부분들을 지금 코팅을 시킨 거예요. 그리고 안쪽으로 1m 이상 단열을 뺐고요. 그다음에 욕실 쪽 현장인데 이곳 역시도 평슬라브 하부여서 단열재가 치부가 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단열재 이음매 부분들을 싹 이렇게 코팅을 시켰고요. 외측으로 1m를 단열로 뺐어요. 완벽한 더 할 수 없는 더 이상의 공법은 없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단열의 패시브 공법에 있어서는 마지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외부 쪽에서 전달되는 보 쪽으로 열 전도 되지 않도록 이렇게 다 올려 태웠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내벽인데 한 치각 정도 300전 정도 빼서 단열을 또한 태웠습니다. 왜냐하면 이쪽 외부에서 들어오는 냉기가 내벽으로도 전달될 수 있기 때문에 이 현장에서는 단열로서 할 수 있는 모든 공법이 다 적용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작업하는 2층 모습이고요. 여기는 경사지붕에서 벽체로 끝나는 곳까지 단열을 다 태웠고요. 외피 접하는 면이 많다 보니까 이런 공간들을 놓치게 되면 나중에 결로라든지 열손실이 발생할 수밖에 없겠죠. 중정이 상당히 높은 건물이에요. 이쪽 외피 쪽도 오후에 작업이 진행될 예정이고, 이쪽은 내벽이기 때문에 소음 방지 목적 차원에서 셀룰로스 이런 계열로 내벽 작업을 한 상황이고, 여기 이제 또 외벽으로 들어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외벽 쪽은 이렇게 단열을 다 태웠습니다. 내측으로 이렇게 단열을 태웠고요.
여기는 현관 입구 쪽이에요. 현관 입구 쪽에서 외기를 직접 맞닿고 있기 때문에 현관 입구 쪽 연돌 효과라든지 열 손실이 가장 많이 오는 구간이에요. 문이라든지 창호가 붙었을 경우에도 주변부가 단열이 취약하면 결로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공법을 통해서 최적의 단열을 찾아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건물 주차장 필로티 해당부 작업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판상형 단열재 화순화 작업으로는 부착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면도 다 외기에 접하는 면이니까 계단실 하부죠. 내부에서 봤을 때는 얇게 코팅함으로 인해서 냉기가 올라오는 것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